탑10 자식은 기억 못해도 부모는 다 기억합니다. 그날 이후 부모의 마음은 멈췄습니다. 10위. 안아줘 하던 어린 날의 밤. 그 따뜻한 품이 부모에겐 전부였습니다. 9위. 몰라요 했던 말. 그 한마디에 대화가 멈췄습니다. 8위. 오지 마요 했던 졸업식 날. 멀찍이서 사진만 남겼습니다. 7위. 바빠요 하며 끄는 전화. 하루 종일 불 꺼진 방에 있었습니다. 6위. 잔소리 좀 그만해요. 그날 이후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. 5위. 문 쾅 닫고 들어간 날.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. 4위. 생일을 잊은 날. 미역국을 치우던 표정 아직도 남아있습니다. 3위. 됐어요 하고 돌아선 날 마음도 함께 다쳤습니다. 2위. 엄마 아빠가 뭘 알아요? 그 후로 말 대신 침묵이 찾아왔습니다. 1위. 집 나간 그날 밤 골목에서 이름을 부르며 울었습니다.